오늘은 육개장 하나로 분당에서 6개월 연속 배달 어플 1등 했었던 맛집 레시피 알려줄게. 시작! 양지에 붙어있는 기름을 제거해줘. 물을 2리터를 넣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삶아줘.
육개장 육개장 신나는 노래 잼민이도 불러본다.
삶아진 양지를 찢어줘. 그리고 아까 잘라둔 비계를 작게 잘라서 식용유 한 숟가락과 생강 반의 반 숟가락 넣고 볶아줘. 비계에서 기름이 다 빠져나오면 고춧가루와 진간장 4숟가락, 다진 마늘을 3숟가락 넣고 대파 700g을 손가락 크기로 잘라서 넣어줘. 대파 숨이 죽을 때까지 약한 불에서 볶아줘. 고기 삶은 물 1리터와 사골육수 500ml를 넣고 무 200g을 한입 크기로 잘라서 넣어줘. 그리고 찢어놓은 고기를 넣어주고 느타리 버섯 한 줌과 표고버섯 3개를 잘라서 넣어줘.
무슨 육개장에 버섯이 버섯전골보다 많이 들어가.
데친 토란 줄기도 잘라서 넣어줄게. 국간장 3숟가락과 소고기 다시다 한 숟가락을 넣어줘. 중간불에서 20분을 끓이고 숙주를 넣어줘. 잼민이 몰래 청양고추도 쓱 넣어줄게.
아니.
마지막으로 계란까지 풀어주면 끝. 많이 먹어 잼민아. 뚝딱.